반갑습니다. 둥카롱 여러분들, 박준현입니다. 오늘은 제가 뭘 준비를 해왔냐면요, 바로 소갈비살입니다. 평범한 소갈비살이었으면 준비하지 않았을 겁니다. 제가 오늘 이걸 준비한 이유는 뭐냐면요, 바로 이 소갈비살 900g을 단돈 14,900원에 구매를 할 수 있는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물론 택배비는 별도고요. 어디서 구매를 했냐면 할인 중독이라는 핸드폰 어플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싸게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유통기한이 2019년 12월 30일까지 한 9개월 정도 남은 거네요. 원산지는 미국산 소갈비살이네요. 왜 무슨 뭐 양념들이 들어가 있고요. 자, 한번 먹어봐야 알겠죠? 일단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돼지 양념의 냄새가 나네요. 지금 얼었어요. 해동을 시켜야 되는데 여러분, 제가 요거 금방 해동을 해서 올게요. 자, 여러분, 지금 어느 정도 조금 해동을 해온 상태인데 양은 요 정도네요. 한 팩에 요 정도 양인데 요게 세 팩입니다. 한번 구워와 볼게요. 여러분, 구워왔습니다. 구워왔는데 굽다기보다는 살짝 볶는 느낌으로 해서 왔어요. 원래 갈비살을 시키면은요, 뼈무게 때문에 중량을 조금 많이 차지하진 않을까 걱정을 조금 했었는데 뼈가 없어요. 그냥 다 갈비살로만 이루어져 있고요. 대신 양이 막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습니다. 아마 양념의 무게 때문이겠죠? 일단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도 뭐 적진 않아요, 양이. 14,900원 치고 먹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느낌. 음? 음? 맛있다. 여러분, 저희가 아는 딱 그 양념 맛이에요. 마늘 향이 조금 솔솔솔솔 올라오면서 <clears throat> 그 다진 마늘 향 솔솔솔솔 올라오면서 달짝지근한 그 양념 맛. 간이 세지도 않고요. 간 적당하고 되게 맛있는데? 아, 진짜 맛있는데? 먹고 싶어요? 예?
빨리 끝내죠.
빨리 끝내자고요?
네.
당신 저번에 그 오심이 많더라고요. 제가 당신 때문에 그날 밥을 못 먹었어요.
거기에
<laughs> 먹고 싶다고? 쫄깃쫄깃하고 맛있어요.
얄미워 씨.
밥이랑. 이거.
다 못 먹겠네.
응?
다 못 먹겠네, 근데.
다 먹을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거 무조건 시키세요. 자취생분들한테는 정말 적합한 아이템인 것 같아요. 진짜 괜찮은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이거. 저도 자취를 되게 오래 했지만 이런 아이템 진짜 자취생한테 괜찮은 것 같습니다. 조리하기도 쉽고 그냥 해동해서 후라이팬에 올리고 볶으면 돼요. 이 양념 국물 좀 부어주고. 그다지 그렇게 막 질긴 고기도 아닐 뿐더러 달짝지근하면서 다진 마늘 향이 조금 올라오고 거기에 고기도 꽤 부드러워요. 뭐 퍽퍽하거나 질기지가 않습니다. 아, 14,900원 이 정도면은 아, 진짜 반찬으로 괜찮네. 다만 지금 하나 아쉬운 거는 김치가 없다는 점. 와, 이거 묵은지 하나만 있었으면 소주 각인데. 나 다 먹겠는데? 평소 잘하던가. 그러니까 이 김승민한테 돈을 얼마나 받았길래. 응? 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음식을 다 맛있게 먹어봤습니다. 일단 무엇보다 좋았던 건 가격면. 양이 엄청 적을 줄 알았는데 양도 꽤 있어요. 하지만 6인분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조금 아쉽네요. 6인분은 아닌 것 같아요. 배불리 먹으려면 밥과 같이 먹었을 때 2명 정도? 2인분의 양? 밥과 같이 먹었을 때 2인분의 양 정도쯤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잡내는 없었고요. 간이 세지도 약하지도 않았습니다. 정말 적당한 양의 간이었고요. 그리고 적당히 달달하면서 저희가 흔히 아는 그 양념 맛이었어요. 자취생분들의 한 끼 식사로는 정말 괜찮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300g에서 3팩 오는 거면은 한 끼 식사에 한 팩 정도 요리를 해서 밥과 같이 식사를 하신다면은 제가 봤을 때 정말 괜찮은 한 끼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리뷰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뚱카롱 여러분들 안녕! 바이바이!